와, 핸드폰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일 분 일 초도 없이도 못 살아. 내비게이션도 봐야 돼. 전화번호도 못해요. 이런 분들 진짜 많이 계시죠? 도파민 중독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핸드폰 없이 도파민 중독에서 하루 동안 쫙 벗어나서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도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허전하긴 한데 한번 가보시죠. 아담한 어느 북카페를 찾았습니다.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재즈와 마음의 양식들, 그리고 커피 한 모금까지. 자극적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의 즐거움이 모여 있었습니다. 음. 제 손에는 책이 들려있고 맛있는 커피도 있고 향도 있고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제 마음도 차분해지고. 여러분, 저 항상 여기에 핸드폰이 들려있었거든요. 굉장히 차분해지는 이 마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포근한 감성이 전해지는 공간. 이곳에서 어떤 건강한 즐거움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제 표정 보이세요? 지금 저 진짜 차분해졌어요. 어. 여기 어떤 공간이에요?
책도 있고 술도 있고 또 커피도 파는 카페인데, 여기서 이제 청년분들이 일상에서는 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고민들이나 좀 방황의 기회도 좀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운영하고 있고, 지금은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독서 모임 외에도 좀 다양하게 청년들이 해볼 수 있는 그런 행사들도 기획해서 앞으로 실행해 갈 예정입니다.
방황하는 청춘들의 일탈을 기록하는 공간. 손님들은 부시럭이라 불리는데요. 부스럭 부스럭거리며 열심히 살아보자는 의미에서 사장님이 지으셨다고 합니다. 청춘들의 성장의 공간을 만들고 싶었던 사장님은 본업도 겸하며 이 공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왜 살면서 왜 일탈을 해야 될까요?
매번 주어진 하루하루만 살고 회사 다니면서 <laughs> 언제 퇴근하고 언제 뭐 놀지 이 생각만 했었는데, 어느 날 이제 꿈이 생겨서 방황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다 보니까 제 자신이 많이 성숙해지고 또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찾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일탈이라는 게, 방황이라는 게 인생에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꼭 있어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서는요, 스마트폰과는 잠시만 안녕입니다. 오로지 현재 주어진 것에 집중하는 시간이거든요.
큰 미래보다는 일단 작은 미래부터 하고 있는.
정기 독서 모임이 시작됐는데요. 각자 읽어온 책에 대한 감상평을 전하고 그 책 속에서 나누고 싶었던 주제를 회원들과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아니면 대자연이 있는 그런 막 무인도라든지 그런 데를 한번 가보고 싶다.
내 생각을 표현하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는 경험으로 유익한 도파민을 얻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거는 해야 되고 내가 이걸 통해서 진짜로 얻고 싶은 것.
자, 이렇게 얘기 나누고 이 분위기에 그리고 또 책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이렇게 하시면 좀 어떤 부분이 제일 좋아요?
네. 음, 어, 이야기를 하면은 저의 얘기에 대해서 조금 경청해 주시고 제가 조금 고민이나 조금 힘든 점이 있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런 부정적인 말이 없이 긍정적으로 조금 대답을 해 주시고 긍정적인 응원을 많이 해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조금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집에서는 혼자 휴대폰 되게 많이 보고 되게 피폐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휴대폰 없이 서로, 서로의 대화로만 이루어지는 공간이니까 저 자신의 새로운 부분도 찾게 되는 것 같아서 되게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관심사가 비슷하다 보니까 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사람들 얘기하는 거 듣고 그다음에 제 생각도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소소한 즐거움이 전하는 소중한 행복. 우리의 무해한 도파민은 다양한 책과 서로 주고받는 대화, 그리고 맛있는 간식입니다. 건강한 즐거움을 찾아가는 청년들의 성장의 공간, 앞으로 어떤 곳으로 성장해 나갈까요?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동료로서 방황을 좀 해도 괜찮다라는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고, 그분들이 어, 이 방황의 시간들을 통해서 또 성장을 하고 본인의 삶을 찾아가는 거니까, 네, 그 속에서 제 공간에 오시면 또 그런 자극들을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들 좀 놀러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연을 품은 곳으로 발길을 옮겨봤습니다. 음악의 선율이 전하는 감미로운 행복 호르몬이 마구마구 느껴졌는데요. 아, 일단 음악이 엄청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카페인데 뭔가 공연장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영상에서는 실제로 연주하시는 분들이 쫙 나오거든요. 그리고 옆에 보세요. 이 수많은 씨디와 엘피. 와. 그리고 역시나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놓칠 수 없죠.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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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으시죠. 같이 공연 한 편 보시죠.
아, 네.
<laughs> 와. 분위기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음악이 뭐 클래식, 재즈, 일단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잖아요.
네.
어떤 공간이에요?
하루 종일 그냥 음악 듣고 책 보고 커피 마시고 어, 하루를 그냥 온전히 맡겨도 어, 부담 없을 그럴 공간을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
일 층 음악 감상실에서는요. 대형 스크린으로 클래식 공연 실황을 볼 수도 있고요.
수십 년 동안 사장님이 모아온 엘피와 음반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음악에 집중하는 공간인 거죠.
사실 여기는 스마트 기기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자제해 주십사 하고 와이파이 비번조차 제가 공개를 하지 않고 뭐 노트북을 사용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좀 자제를 하시고 온전히 이 공간 안에서 공간이 제공하는 것들만 좀 그 즐겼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오면요. 음악과 책을 동시에 즐길 수가 있습니다. 유익한 즐거움을 향유하는 시간 어떤가요?
다른 데 있으면 물론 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이런 공간은 또 오랜만에 오기 때문에 좀 편하게 마음도 놓고 좀 여유를 즐길 수 있다 보니까 예, 좀 그런 면에 있어서 찾지 않고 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각난다면 잠시 맑은 공기를 맞고 오세요. 평소 음악에 대한 조예가 깊었던 사장님은 회사원으로 정년퇴직을 한 후 이 음악이 있는 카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런 음반들은
이 클래식은 어떻게 들어야 더 재밌게 들을 수 있어요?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듣는 자체를 즐기라. 어, 뭐 라디오에서 우연히 어떤 성악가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고 사실 거기에서 저도 용기를 얻고 어, 뭐 음악을 그, 그냥 편하게 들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사장님이 가장 애장한다는 음반을 틀어주셨습니다. 클래식으로 오늘 하루의 도파민 수치를 낮춰보는데요.
휴식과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이 공간을 활용을 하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자극적인 즐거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 호르몬을 찾아야 할 때. 일상에서 나만의 건강한 즐거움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답답했는지. 오십 도! 딱 찍어가지고 하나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하나 못했잖아요. 아, 근데 좀 필요하긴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